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오늘은 이 또 보면 배경이 좀 다르죠? 평소에 그냥 아저씨 얼굴만 스직 나오고 이랬는데 인형들이 보이고 이러니까 조금 다르죠. 이게 뭐냐? 우리 아들내미가 <laughs> 좀 집에서 심심했는지 이걸 옆에서 쌓아가지고 이쁘게 막 계단식으로 하더라고. 그래서 이제 아구 나 또 봐라, 아빠가 영상이라도 찍을 때 쓰고로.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우리 처제가 그 주니치 드래곤즈의 팬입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갔다가 나고야 갔다가 얘네 막 하죠. 뭐 시합 보러 다니고 뭐 갔다 오면은 뭐 유니폼 사놓고 뭐 사고 이러는데 이 또 쓰잘데기 없는 거 많이 사나요? 이런 거 아무 쓰잘데기 없는 거, 이런 거 이런 거 전혀 쓰잘데기 없는 거, 쓸데없고. 특별히 이제 또 제가 이럴 때 이제 안 써주면 언제 이런 걸 써보겠습니까, 그죠? 어, 이런 거 이런 거 딱 이렇게 딱 대놓고 <laughs> 팔걸이처럼 대고, 어? 이런 것도 전혀 쓰잘데기 없는 것들, 돈만 쓰고, 어? 근데 한 번씩 이렇게 이제 어? 와이프한테 혼나고 이렇게 좀 스트레스 받으면 여기 딱, 딱 앉아가지고 이제 어? 아, 아니다, 이거 딱 눕혀가지고 어? 야! 이렇게 스트레스를 좀 이렇게 어? 아, 스트레스를 풀면서 이런데 이용해주고, 어? 이런 거 말고는 쓰잘데기 없는 거. 내 덕분에 이제 약간 쓸모가 좀 있어졌죠. 아무튼 아, 서론 여기서 빨리 접고, 오늘 무슨 얘기를 하려고 이렇게 급하게 또 영상을 이렇게 급하게 켰느냐. 둘째 아들내미가 이제 엄마랑 요 집 앞에 마을 회관이죠. 거길 갔다 왔는데, なんで笑ってんの?
服がシャツじゃん、それ。服。
아니,
その服おかしくないの？
있나야 돼?
<laughs> そんな格好でしてんの？
응, 何が悪いの?
別に。
文句があるんやってたら高級の 티셔츠ぐらいは買ってくれや。
買ったってもそれパジャマで寝るやろうが、お前。
笑かすんじゃねえよ。 아, 어찌되든 간에 어디까지 얘기했지? 어. 아, 그 마을 회관에 우리 둘째랑 이제 엄마랑 같이 갔다 왔는데, 뭐 그때 동네 애들 모아갖고 이제 지역 주민들이 이제 애들한테 뭐 과자 선물도 주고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소풍 데려다 주고 애들끼리 놀 수 있는 그런 활동을 이렇게 서포트 해주는 그런 건데, 일본에는 이런 게 활성화되어 있나 봐요. 이제 보면은 해마다 이렇게 참가 동의서, 또 올해는 어떤 식으로 뭐 운영을 한다, 뭐 달마다 이제 몇 월 며칠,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제 영상 중에 작년에 올린 영상 중에 저희 동네 근처에 이제 짚라인 애슬레틱 하는 고, 거기가 있거든요. 산에서 타잔놀이 하고 하는 거. 그거 다음 달에 데려다 준다면서. 참가비는 없어요. 요거는 공짜고. 그리고 또 이제 한국에도 아마 있을 건데 그 키짜니아라고 있죠. 어린애들 직업 체험하는 거. 음, 거기도 이제 가을쯤에 데려다 준다라 하여튼 그런 계획도 있다고 하고. 근데 거기에 참가를 하면은 일 년 회비만 딱 들어요. 일 년 회비 천 엔입니다. 그거만 하면은 일 년 동안 이제 그런 식으로 프로그램 다 그냥 언제든지 참가할 수 있고, 뭐 이동하는 데나 뭐 그런 교통비 이런 것도 다 이제 거기서 이제 대해주니까 돈은 더 이상 필요 없죠. 요런 게 이제 자기 지역군의 아이들한테 이제 활발하고 재미있고 보람찬 아이들 생활을 보낼 수 있게 서포트 해주는 그런 이제 커뮤니티인데, 예산 같은 거는 이제 시에서 받아가지고 이제 하나 봐요. 일 년 연회비칙으로 이제 천엔만 내면 이렇게 한다는 건데, 뭐 제가 이걸 하는 방법이 뭐 어떻고 저떻고 이런 거는 이런 거야 뭐, 어? 여러분들한테, 어? 설명을 해줘봐야 <laughs> 어? 쓰잘데기 없는 정보고, 어, 일본에는 대충 이런 게 있다. 음, 그런 거고. 오늘 이렇게 애들, 애 데리고 갔다 왔는데, 아, 이런 걸 받아왔더라고요. 이런 걸 처음 보죠. <laughs> 이 뭔가 싶었는데 보니까 그냥 과자를 봉지에다가 집어넣은 그냥, 그냥 담아있는 그냥 형태인 줄 알았는데, 이 자세히 보니까 이 가방처럼 만들어져 있어. 여기 어깨끈이고, 아, 여기 이제 가방처럼 이렇게 책가방처럼 되어 있어. 우리 어렸을 때 자주 애용하던 부식각 이런 데 있잖아요. <laughs> 동네 가게, <laughs> 전빵 이런 데서 이제 과자 같은 거 팔면 그런 거 흔히 그 불량 음식이라고 하죠. 그런 것처럼 뭐 적당히 이런 거 과자가 몇 개 이렇게 주는 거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, 이 눈에 띄는 과자가 이렇게 보이는 거야. 보면은 이제 이런 포테토 칩 있죠. 어, 또 유명한 파이노미 있죠. 파이노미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 그 홈런볼 같은 약간 그런 거예요. 여기 또 유명한 그것도 있고, 팝콘 있죠. 콘이라고 이제 그 치토스 같은 과자예요. 그 다음에 뽑기 있죠. 뽑기. 그것도 이제 일반 그게 아니라 딸기 맛입니다. 이 딸기 맛. 불량식품 조금은 이렇게 여러 가지 모아놓은 것도 있고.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는 이런 과자 별로 많이 없던데, 이제 라무네라고 일본의 애들이 거의 뭐 다 좋아하는, 거기다가 <laughs> 여기 보면, 여기 보면 뚜껑이에요. 뚜껑. 여기 보면 이제 안에서 이제 뭐 우마이봉 있죠. 우마이. 뭐 요런, 요런 거는 이건, 이건 불량식품 중에 하나인데, 이거 하나에 한 이십 엔인가 그래요. 요거는. 이건 뭐냐면은 안에 이제 세 개 동그란 껌이 있어. 껌. 그래서 씌어요. 새 걸어봐. 이제 두 개는 약간 이제 먹을 만해, 달짝지근하게. 하나는 먹으면 씹으면은 쉐그러버 갖고 혀가 으 이렇게 할 정도로 억수로 쉐그러버는 게 하나 들어가 있어요. 요 애들은 이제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이제 하나씩 골라서 동시에 씹어, 씹어 먹어가지고 누가 이제 걸리는가 뭐 약간 그런 하는 과자인데, 아무튼 이 요, 요런 데서 이렇게 가방처럼 집어넣은 이런 게 있더라고. 약간 좀 참신하죠? 가방이 가방, 과자 가방. 이렇게. 내가 매면은 이제 어깨에 떨어지겠지만은 애들은 이제 멜 수 있으니까. 그 손맛이 있어가지고 손으로 테이프 발라갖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, 실제로 이 인터넷으로 찾아보면은 일본에 이제 요런 과자들 여러 종류를 해가지고 꽤 괜찮은 가방 같은 걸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디자인해 가지고 팔기는 팔더라고요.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, 아니 그냥 이런 게 과자를 줄 때 이런 식으로 주는 게 참신하더라고. 그리고 공짜잖아 이게. 일 년에 천 원만 딱 주고 하니까. 과자 이 요것만 해도 천 원은 응? 개꿀이죠. 벌써 넘겼는데 본전 뽑았지. 이거 하나만 받아도. 아무튼 그런 거 있고. 음. 아무튼 이런 지역 활성화, 어, 뭐 어린이 서포트 프로그램이라고 해야 되나? 어, 이런 게 이제 일본에 뭐 있는 거 나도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, 우리는 어렸을 때 그렇죠. 이제 동네 어른들끼리 이렇게 모여갖고 아이들 같이 데리고 다니고 이런 게 활성화가 되어 있었는데, 요즘은 한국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요즘도 이렇게 그 각박한 <laughs> 사회가 되다 보니까 지역 유대관계라든지 아이들 생활하는데도 자기들 학원 다니고 자기들만 놀고 자기들만 게임하고 이런 것만 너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애들끼리 놀고 이런 게 우리 시절 때보다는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. 한국도 그래도 일본보다 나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아, 한국도 좀 이런 것도 도입하면 좋겠죠. 부모님들 손 떠나서 좀 이렇게 활기차게 놀 수 있는 그런 데도 제공되고 하니까. 저도 모르는 정보라서 요 가방도 좀 약간 신기하기도 하고, 전혀 쓸데없는 요런 드래곤 이런 주니치 이런 어? 이것도 살짝 보여줄 겸 음, 한번 찍어봤습니다. 날씨가 조금 많이 더워지고 있죠. 어, 여름 더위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고 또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.